몸이 즐거워지는 TaeKwonDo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금요일에 건강한 만남, TaeKwonDo로 건강 지키기 지금 시작합니다.
좁은 공간에서 낯선 사람과 단둘이 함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번 시간에는 엘리베이터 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상황 대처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상 상황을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안에서 상대방이 뒤에서 끌어안았을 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뒤에서 끌어안았을 때 고개를 살짝 젖힌 다음 스마트폰을 쥐고 뒤에 있는 상대방의 얼굴을 가격합니다. 그리고 빠져나와서 상대방을 주시합니다. 참고로 이 동작은 TaeKwonDo 기술의 안팔목 막기와 비슷합니다. 그럼 다음 상황을 함께 볼까요? 엘리베이터 안에서 상대가 뒤에서 갑자기 안았을 때 스마트폰 같은 소지품이 손에 없다면 순간적으로 뒤에 있는 상대에게 몸을 기대면서 문이나 벽을 발로 강하게 밀어찹니다. 상대방이 벽에 머리 또는 몸을 부딪히면서 팔이 느슨해졌을 때 빠져나와 상대를 주시합니다. 쉽죠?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위기를 모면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내에서 수상한 사람과 함께 타고 있다면 벽을 등지고 서서 시야를 충분히 확보하고 위험을 미리 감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에서 배운 호신술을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연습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가까운 태권도장의 문은 오늘도 열려 있습니다. 내 몸을 지킬 수 있는 특별한 방법. 태권도가 당신을 지켜드리겠습니다.